늑대대하게 생겼어?
뭐예요? 뭐예요?
도아 뭐 그렸어요? 이거 뭐예요?
여우.
여우 그렸어요. 아이, 잘했어요. 너무 잘
리액션들이
우리 도하가 귀가 되게 크네.
그렸다.
아빠 귀 닮았어.
어, 장, 장수할 운명이다.
장수할 운명이야.
우리 도아 귀 잘생겼다고 구독자들이 어, 엄청
귀가 크면
뭐야?
복 있는 길에.
어, 여우, 예비다.
나비 그렸지 할머니가.
예비야.
나비야 이리 나오너라.
나비야, 나비야,
뭐야?
이거 무슨 색 나비?
아, 사과 아,
사과 줄 거야 이모 할머니?
너 사과 누구 줄 거야?
요즘엔 근데 엄마
아,
아, 엄마 아.
아, 이모, 누나 아,
사과 안 먹을 거야?
누나
할머니 아, 누나 아,
누구 줄 거야? 엄마 아.
누나 아,
누구 줄 거야?
꿈에 나오는 거 아니야?
꿈에 나올 것 같아.
다들 입 벌리고
다들 하마처럼.
할머니, 어, 도와가는 거야. 이 누나는 다 편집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누나 아,
아니요 할머니 안 줄 거야.
누나 아니고 할머니래잖아.
할머니 안.
그러면 할머니 아.
제1의 할머니가 아닌 거지.
너무한다 도아.
할머니는 할머니지.
평양에서 탈북하면서 너무 고생을 해서 흰머리가 많아졌다고 했는데 애를 애가 태어났는데 흰머리.
아닌 것 같은데? 유지연 데스.
유전자가 거짓말을 안 시키네.
어. 근데 미용사가 애기가 흰머리 있는 거 처음 봤다고. <laughs> 나도 엄청 많아.
흰머리가 많아?
많아 많아. 꽤 있어.
새치가?
어 제법 있어.
뭐 이쁜 짓을 많이 하네.
도아 어디 갔지? 도아 어디 갔지? 도아가 안 보여.
도아.
도아 눈만 숨기면 없어. 어머나 이게 누구야?
도아가 안 보여. 도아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어디 갔지?
귀염, 귀여운 짓 많이 하네, 도하가.
도아 어디 갔지? 도아가 나왔네.
야. 여우 꼬리 어딨어?
도아야, 강아지 꼬리 어디 있어?
꼬리.
얘기.
어, 잘했어.
우리 톡이랍시다. 이거 여우예요, 강아지예요?
강아지.
도아야, 이거 여우야, 강아지야?
여우.
도아 귀는 어딨어?
도아기는 어딨지?
도아 귀, 도아 귀 어딨어?
도아 귀 어딨어, 귀?
도아기가 어디 갔지?
귀.
엄마 키, 할머니 키, 엄마 키다.
응. 응.
이모
이모기
이모.
할머니.
이모.
도아기는 어디 있지?
도아 귀는 어딨지? 어.
여기야.
아니, 도아야.
우와.
이거 누구야? 어머, 어머, 이 잘생긴 남자는 누구야? 도하야? 어, 도하야. 어, 도하야. <laughs> 귀여워.
늑대다.
늑대.
늑대다. 티라노사우루스.
늑대다.
늑대.
늑대.
아유, 너 아유.
늑대
늑대 아니야?
공룡은
아니지.
무섭다 그러니까 늑대 아니에요.
할머니가 물리쳐줄까?
너무너무 무서워.
자, 도하랑 둘이 물리치자. 하나, 둘, 물러가라!
아니 공룡이 너무
올라갔다.
물러갔다.
우리 애기 도하.
아니야.
이모,
이모.
그지 이모 할머니야 할머니.
누나. 이모 할머니. 누나.
할미,
어 할미.
이모 할머니. 저 이모가 색깔 칠할게.
도하야 저거 뭐야?
응?
공룡이잖아.
어, 얘 색깔 무슨 색 칠해?
쿵, 광, 쿵,
보여줄게요.
구.
광. 오, 쿵꽝, 쿵꽝, 공룡이야.
그러니까. 응.
이거 뭐야?
도하, 그거
이름 가르쳐줘.
어, 트리케라톱스.
공룡. 트리케라톱스.
이거 뭐야?
트리케라톱스. 그거?
도하, 그거 익룡 아니야?
익룡,
뭐야?
맞아,
익룡이야.
무노사우루스.
익룡일 익룡일걸?
익룡이야, 익룡.
아,
아
이거 뭐야?
그거.
이름은 프테라노돈.
Oh my god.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얘는 뭐야? 내가 이거 다 알았는데.
얘 뭐야? 얘 뭐야?
그거 스테고사우루스.
어, 스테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도하야, 스테고사우루스. 이거 도하 신발에 있지.
아, 이, 아 이게 도하 신발 있는 거.
벨로키사우루스.
어.
스테고사우루스. 도하 신발이 똑같지?
벨로, 벨로키사.
아, 이거 뭐야? 이거 또한 경운기야.
도하 경운기야? 도하 이리 와.
우와, 멋있다.
나는 준비가 너무 됐는데?
감사해요. 아니에요. 어머나. 열어볼까? 와, 또야. 뭐야? 자동차다. 오.
이거 뭐야?
어, 자동차야, 우리 애기.
우리 도하 어린이.
엄마 거 이거는 내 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고마워요.
어, 이- 어, 이 손수건을 넣어줬구나. 우비, 우비 큰 거 사왔어.
도하야, 그거 이거 탁 쳐봐. 바닥에 쳐봐. 도하야, 쳐봐. 왜 쳐봐?
오! 반짝반짝! 오!
도하 인기쟁이다.
오! 반짝반짝! 반짝반짝!
세상에.
아,
어, 진짜 큰애 같아.
와.
도하 이 멋있다.
너무 귀여워.
너무 이쁘다.
와, 완전 멋쟁이잖아. 와, 이거 어린이집에서 제일 화려하겠다.
아, 어린이집에 저거 신는 애들 없어?
우리 신발하고 깔맞춤 했잖아.
아니, 한, 한 번 어떤 애가 이렇게 불빛 나는 거 했는데 도하가 너무 부러워가지고
응.
아,
갈 때마다 신발장에서 만지작거리고.
오. 어, 진짜?
도하 반짝이는 거 신어보자.
기분 좋은가 봐.
귀여워.
아니, 완전히 큰 애 같아.
귀여워.
너무 만족스러워.
어떡해.
뛰어봐. 뛰어봐.
더 점프 점프 해봐.
도하
우와.
오, 불 들어온다.
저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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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려하다.
우와, 도하 반짝반짝해.
예뻐.
어, 도하 너무 좋다. 우비가 딱 없었는데. 어, 올해 한 달 내내 비 온다더니.
그러니까, 그래서 사왔어.
딱 좋아.
우산도 비 달려 있는 우산 있었으면 사왔을 텐데.
어, 딱 좋아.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음.
우와.
우와, 도하, 멋쟁이. <laughs> 귀여워.
가져올게.
우와, 도하 멋쟁이.
아니, 우, 우비 하나 씌워놓으면 비 걱정 없겠네.
<laughs> 진짜 귀엽다. 어.
야 너무 귀엽다.
마음에 드나 봐. 너무 좋아.
와, 저 비걱정 없겠네.
모자 벗을까? 와, 좋아.
아, 저 완전 마음에 들었지.
너무 귀엽다.
애기, 저렇게 애기도 지 좋아하는 게 저렇게 표현을 잘하네.
그럼, 그럼, 어.
좋아 어떤 게 더 좋아? 그게 더 좋아.
오늘의
왜
분홍색.
기분 좋아, 지금 하이 텐션이야, 김도하. 어.
아빠다.
엄마랑 아빠 있지, 도하야.
엄마 아빠 있지.
어, 진짜 반짝거린다.
그지? 밤에 잃어버린 걱정이 없어요.
어. 어, 아이고 기뻐, 아이고 기뻐, 우리 강아지.
너무 마음에
어, 김도하 너무 기뻐, 지금. 아이고, 아이고.
어, 너무 좋아하네.
와.
언니 심지어 이거 영어야.
이모 할머니가 사줬어.
영어 판이야.
아, 그래?
영어 카드도 있더라고. 영어 카드도 있어.
어머, 그러네.
영어로 노래가 나온대요.
아니 무슨 저기 알약도 있고 가루약도 있고 밴드도 있고 약봉투도 있고
알려? 아, 진짜?
<laughs> 뭐가 엄청 많네.
뭐가 엄청 많더라고.
심지어 아기 상어 거야.
아기 상어 거야.
네.
오. 가위.
가위, 도하가 아까부터 계속 보고 싶었지.
가위.
선생님, 안경 써보세요.
와. 도화도 안경이 생겼어요. 안경.
아, 웃겨.
안경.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도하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야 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도하의 생일 축하합니다.
예.
오, 딸기지.
도하야, 이모 할머니 집으로 갔어요, 이제.
이모도 집에 갔어, 도하야.
이모랑 이모 할머니는 집에 갔어.
갔어.
도하도 집에 가야지.
우리 도하 3초에 한 번씩 이모 할머니 외치네.
이모님.
이모 할미, 이모 할미 집에 갔어.